땀 더럽게 많이. 오, 점프. 레드.
미친 새끼야! 왜 쏴! 아니! 아, 씨발, 깜짝이야.
아, 개못해 진짜. 아, 진짜 개못해. 사이트. 어. 아, 앞에 AK 있는데? 오!
아니, 씨발.
오, 클러치. 클러치.
네.
하드 못 할 거고. 까먹지 말고.
제우스 씨.
S 레이저 있다. S 레이저 총 있다.
어.
어, 피.
아. 잡아놨어.
해보겠다.
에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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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으면 돼. 나이스!
나이스.
그.
라스트 컨택 마이너스 40.
한테 사이퍼 오른쪽 벌렸습니다. 나이스.
하나. 아이고. 아유. 모르겠다.
오, 사이트!
나이스!
나이스.
와, 나이스.
이렇게 애초에 뒤 걸렸어.
해봐, 올려, 올려. 한번 잡아놔. 하나?
아?
이래 잡아놨어.
몇 살이야?
120! 나이스.
야, 미드 연막 한다. 한 명을 잡았어. 이제 하나 더 잡았어.
뒤에서 놔줘.
삐면 잡았어.
둘.
씨발. 에, 씨발.
주방에 와, 나이스!
예.
나이스.
뛰어.
바로 앞에 있다. 잡아줘.
아, 씨발.
1 받고 해.
박아, 왼쪽 없고.
어, 흰샷. 시티. 라스 몰라.
핑.
램프 스카이.
기다려, 천천히.
이게 스카이.
해봐.
나이스.
소바 마이너스 50. 나이스.
정원 하나. 정원 잡아라.
나이스. 킬조 있다, 소바 드론 빠졌어.
상대 제트 답이야.
정원 세트 딱 하나 더 있어.
실험 계속 보는 중.
북한에 있어. 태호 앞에 하나. 나이스. 나
나이스.
나이스.
북한 짤.
삐롱 잡아.
나이스.
떨어지는 거 보는 중. 잡았고.
나이스.
나이스.
이러면 A 올래? 나 욕탕 먹었어.
하나 더 잡았고.
나이스.
오케이, 가.
삐롱 하나.
가봐.
딱 잡아라.
나이스.
뚫었다.
사이틴. 확인했어, 확인했어.
사이트 94.
이건 날려야 될 듯.
네로 사이트.
제트 94. 아야 그거. 나이스.
한미도 하나 더.
나이스, 하나 더.
하나 더. 제트 내 앞에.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바로 앞에 왼쪽 챔버.
같이 뛰고 있어.
확인했어. 잡았어.
아, 지금 여기 있어.
좋아.
나이스.
나이스.
우리 와줘야 돼.
나 갇혔어. 안 갇혔어.
나 이러면, 아, 같이 A.
야, 탈탄다.
아.
나이스.
램 그대로.
나오는 거 봐주고 있어.
아, 잡지마.
아, 저 지금
안 달리는 거 아니야?
아, 리신 막 타먹는 거 어떡해.
해문 봐줄게.
아, 이거 찍히냐.
해문 쏘봐. 딱.
답 하나. 라스 쫓겼어. 헤븐 조심. 야야, 어, 나이스.
에서만. 수준 돼야지 올리는 건데. 보라고.
나 말했어.
힙이다, 뭐. 삐롱 레이다.
아, 말해 줬잖아.
삐돌, 삐.
새끼들이 하지.
이제 도는 사운드.
아, 둘이다, 둘이다.
어, 잡았다.
오!
뭐지?
하나 잡았고. 오멘 혼자 나온 거 아닐 거야. 오멘 혼자 나온 거 아닐 거야. 아, 저거 하나 더, 하나 더.
야, 이렇게
리콘 한 거.
응, 미드 또 친다. 고치 뭐 써볼게.
세이지.
나이스.
이거 살리겠다.
세이 저기 있고. 세이지 꼈다.
나이스. 아, 렉스나.
삐메 드로니, 라스트 삐메 드로니.
라스트 삥각이네.
어이.
아, 어디야?
일단 삐롱 조용히.
호카 앞에 붙고. 아, 레나.
그거 넣을 수 있게.
사운드
아,
미리 빰들어.
사운드 미드.
미드 빰들아.
여기 칼피 간다.
공거스 상대
얘 미드걸? 얘 미드 총 먹은 거야.
아스라 오른쪽. 예.
꼬리 받아 다. 쬐고 있어. 저거 쏘는 거 마고.
122 필이야.
오? 얘네 낚시남이다. 제발! 나이스! 아,
오.
오, 우리 2층 살할 예정. 우리 2층 살 상대 저지야.
오.
야, 상대 저지야. 바이퍼 빼고 가서 너 못 죽여. 얘 저지, 얘 저지.
오.
에이스. 아!
야, 손 놨어. 세번 하나. 아야, 픽. 라스트 쇼.
오, 보인다. 사이트, 사이트.
오, 나이스.
나이스, 뭐야.
왜 드론이?
에, 주방, 주방.
그만 거 라이트.
라스트 메인. 철 좀.
아이고.
아, 미친. 나이스.
일단 야, 갔어, 갔어, 갔어.
그림.
뛰어나, 뛰어나, 뛰어나. 라스트, 라스트.
레디, 레디.
아이, 빨리 타라고.
오, 야, 야, 탄다, 탄다. 쟤 타는 거 아니야?
야, 텔타다.
야, 온다, 온다.
쏘바? 쏘바 있죠?
세팅해줄게.
쏘바 컷, 쏘바 컷.
나이스. 야, 이거.
컷.
세케 큐브 아래?
컷, 컷, 컷.
A 가운데. 얘 인포 못 썼다, 너.
바로 질렀다.
야, 삐짤, 삐짤. 삐 하나 짤.
A 하나 짤, A 하나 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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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야, 야, 쟤 잡으러 가봐. 아, 하나 더 있다. 에이, 에이, 내 삐셋, 삐셋.
A 하나, B 하나 몰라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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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삐셋, 삐셋.
나이스! 나이스!
나 없는 척 계속 할게, 그냥.
야, 브리트 붙어봐. 닦아줄게. 붙어봐.
야야, 비메 이걸 넣어놨어.
오!
에이롱 패싸움.
아, 씨, 야, 실용 그림 빠짐.
실제 반피.
이거 B 갈 것 같은데?
아, A 사운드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아, 뭐 나는 더 조심.
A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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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A? A 주고.
나이스.
백사라, 백사라.
야, 백스 하나.
텍사스카이, 텍사스카이.
메인 둘, 메인 둘, 메인 둘이야.
아, 지른다, 지른다, 왼쪽 지른다.
80.
두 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우리
아,
그림까지. 페이드 브림.
빰 다운.
상대 연막.
형 지른 거 80.
나
하나 더. 파테 이미 파테.
내가 깰게, 내가 깰게.
아이고.
질렀다.
하나 더, 하나 더.
얘도 있어.
사이트 사이트.
네, 총 두 개야.
야, 페이를 찍었어.
메인드 메인드 메인드.
야, 여기 여기 오른쪽 지른다, 오른쪽 지른다, 스카이요. A 와요. A 채팅.
나이스. 장막
빰 다운, 빰 다운.
꺼주세요. 장막.
하나 더.
나이스.
나이스.
미드밤이야?
하나 더, 여기 하나 더.
네, 야.
여기 하나. 템버 들어왔다.
헬. 딱.
나 못 도와준대, 이거 튀어서.
슈퍼 개피?
연막 꺼놨고 사이트 빨리 밀면 되겠다. 야, 스파이크 연막 깔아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야, 던 여기 있다.
해야 될 것 같아. 야, 이거 하자.
아까 뛰었어. 레이나 E 쓰고 막 하지 마. 하지 말고. 적 페이드.
페이드 20. 야, 얘도 FP.